이십일 일 인천 베어즈베스트 청라 골프클럽에서 열린 한국여자 프로골프 투어 하나금융그룹 챔피언십에서 이다연과 이민지의 연장 승부가 펼쳐졌습니다. 십팔 번 홀 파포에서 계속된 이 차 연장전에서 이다연의 사 점 이 미터짜리 버디 퍼트가 홀을 돌아 나왔습니다. 우승 문턱에서 멈춰 선 이다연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. 이민지는 일 점 구 미터 거리의 파퍼트를 남겨둔 터라 삼 차 연장전 돌입이 유력했습니다. 하지만 이민지의 퍼트는 거짓말처럼 홀을 빗나갔습니다. 이다연의 시즌 첫 승이자 통산 아홉 번째 우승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이다연은 이천이십삼 년 같은 장소에서 열린 같은 대회에서도 연장전에서 이민지를 상대했습니다. 당시엔 이 차 연장전에서 이민지가 영 점 팔 미터 남짓한 버디 퍼트를 놓쳐 승부는 삼 차 연장전으로 이어졌습니다. 이다연은 삼 차 연장전에서 구 점 이 미터짜리 버디 퍼트를 성공시켜 우승했습니다. 이 년 동안 우승이 없던 이다연은 다시 한번 하나금융그룹 챔피언십에서 이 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삼 라운드까지 선두를 달렸던 박혜준은 삼 타를 잃고 유현조와 공동 삼 위에 올랐고 성유진이 오 위, 이동은과 이재윤이 공동 육 위에 자리했습니다. 세계 랭킹 삼 위 리디아고는 공동 사십사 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.